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사무엘상 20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은혜 받은 줄을 내 아버지께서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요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즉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하여야 할 것이나 나를 보내어 셋째 날 저녁까지 들에 숨게 하고 내 아버지께서 만일 나에 대하여 자세히 묻거든 그때 너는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성읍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기를 내게 허락하라 간청하였사오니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제를 드릴 때가 됨이니이다 하라. 그의 말이 좋다 하면 내 종이 평안하려니와 그가 만일 노하면 나를 해하려고 결심한 줄을 알지니 그런즉 바라건대 내 종에게 인자하게 행하라. 내가 내 종에게 여호와 앞에서 너와 맹약하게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게 죄악이 있다면 네가 친히 나를 죽이라. 나를 내 아버지에게로 데려갈 이유가 무엇이냐 하니라. 요나단이 이르되 이 일이 결코 네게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확실히 결심한 줄 알면 내가 네게 와서 그것을 네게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혹 엄하게 내게 대답하면 누가 그것을 내게 알리겠느냐 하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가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 하루인즉 네 자리가 비므로 네가 없음을 자세히 물으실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네가 과녁을 쏘려 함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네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평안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하거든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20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요나단을 찾아가서 만납니다. 요나단을 찾아간 이유는 아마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정말 사울의 속내는 어떠한가 알고 싶기도 했고, 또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요나단밖에 없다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나단의 마음도 확인할 겸 요나단을 찾아갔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죽일 것이라고 확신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나단에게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나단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설마 죄가 없는 다윗을 죽일 리가 없다고 요나단은 생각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다윗의 이야기에 굉장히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그를 돕습니다. 그에게는 여전히 아버지에 대한 작은 기대가 있지만 그러나 그도 다윗의 말을 따라서 아버지의 마음을 정말로 확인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사실 요나단의 입장에서 다윗에게 이렇게 굳이 이런 호의를 베풀 필요가 사실은 없습니다. 이미 요나단은 앞에서 한 차례 사울에게 다윗에 대한 좋은 이야기를 해서 다윗이 한번 죽을 고비를 넘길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단은 사실 할 만큼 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요나단이 다윗을 더 이상 도와주지 않아도 아무도 뭐라 그러지 않을 만한 상황입니다. 아마도 요나단은 다윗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왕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것입니다.
장남인 자기가 다윗 때문에 왕위를 이어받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 그는 어느 정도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계속 살아있으면 자신에게도 또 자신의 아버지에게도 또 자신의 가족들에게도 이익이 될 것이 없다는 사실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그를 돕고 있는 것이죠. 과하다 싶을 정도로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고 있습니다. 사랑이란 무엇인가 생각해보면 사랑이란 그렇게 과하다 싶은 것이란 생각을 하게 돼요. 남들이 하는 만큼만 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어려움에 처한 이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살리는 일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이죠. 그것이 나에게 손해가 될 수 있지만 그 손해를 감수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러면 요나단 말고 다윗의 입장에선 어땠을까 생각해보면 사무엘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골리앗을 물리치고 악신 들린 사울왕을 치유하면서 그는 자신이 왕이 될 것이라고 분명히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다윗은 왕의 자리를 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자신에게 기름이 부어졌고 자신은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다윗은 생명을 위협을 느끼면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다윗 입장에서 어땠을까 생각해보면 포기하고 싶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돼요. 내가 왜 굳이 이 길을 가서 이렇게 도망자의 신세가 돼야 되는가? 그것도 당시의 최고 권력자였던 왕에게 미움을 사야만 하는가? 그냥 왕이 안 되면 어떤가? 그냥 나는 아버지 밑에서 양을 치면서 살아도 그것으로 충분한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오늘 요나단이 다윗에게 베풀어준 그 사랑은 그에게 그야말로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요나단의 사랑이 사실은 다윗을 살렸고 다윗을 살린 것뿐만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이룰 수 있도록 사실은 도왔던 것입니다. 요나단의 사랑이 다윗에게는 큰 힘과 위로가 되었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 중에 어린이를 위한 신앙 낱말사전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해요. 동생이 1시간 놀아달라고 했을 때 2시간 놀아주는 것, 그것이 사랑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그렇게 과한 것이죠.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좀 잘못 생각해서 내 욕망을 채우는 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을 하면서 내 것을 더 채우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사랑은 내 것을 다 지킬 수는 없습니다.
사랑하면서 나에게 이익만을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사랑에는 희생이 따르고 손해도 때로는 따르고 내 것을 내려놓아야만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사랑이고 특별히 성경이 이야기하는 사랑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나의 욕망을 채우려는 사랑은 사랑의 대상을 매우 힘들게 합니다. 그를 억압하고 그를 구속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사랑, 나를 희생하는 사랑은 사랑의 대상을 살리고 또한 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힘을 주는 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입니다. 오늘 요나단이 보여준 사랑이 그런 것이죠. 그의 다윗을 향한 사랑은 다윗의 생명을 살릴 뿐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에게 가라고 한 그 길을 다윗이 끝까지 갈 수 있는 큰 힘과 용기를 허락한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떤가 생각해봐요. 우리 주변에 요나단과 같은 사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요나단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받았죠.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살렸듯이 예수님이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왜 나에게는 요나단이 없는가에 대해서 투덜댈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기억하고 내가 요나단 같은 사랑을 하는 것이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사랑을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그냥 사랑해야지 하는 사랑이 아니라 내가 받은 사랑에 근거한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받은 사랑을 기억하면서 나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그들을 살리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걸어가야 할 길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분의 사랑으로 사람을 살리는 그런 사랑을 하는 사람들로 자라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